반갑습니다. 구미더홈케어 대표 이상길입니다. 고객님의 자산 가치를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유리창을 닦으러 왔습니다. 집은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전면이 붙박이 창이라서 장대를 이용해서 닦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 유리 닦으러 장비를 스카이를 대여하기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냥 긴 장대를 이용해서 닦을 예정입니다. 제가 먼저 올라가서 전체적으로 유리를 파악해 봤는데 거의 물때가 보이지 않습니다. 외부로 노출된 유리를 닦을 때는 먼저 물때가 얼마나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물때 제거는 산성 세제를 꼭 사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산성 세제 특징은 오늘 산성 세제로 물때를 제거 후 제대로 중화 작업을 안 하면 다음에 와서 물때 제거를 할 때 물때가 잘 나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산성 세제를 안 쓰고 청소를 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중성 세제로 유리를 닦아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중성 세제를 작업해보고 물때가 있으면 그 부분 산성 세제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스키지는 보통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어맨, 이게 웅거에서 나온 거고, 이게 에또르입니다. 다 좌우 회전은 됩니다. 근데 무어맨 특징이 어, 이렇게 앞뒤로 각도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 손으로 닦을 때는 별 장점을 못 느끼지만 장대에 연결해서 닦아보면 확실히 이 무어맨이 닦기에 편리합니다. 대신에 가격이 제일 비쌉니다. 인터넷 가격이 팔만 얼마로 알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많이 비쌉니다. 아무래도 수입품이라서 물 건너오다 보니까 가격이 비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손으로 닦을 때는 저는 이 웅거가 제일 좋습니다. 아파트 외창 닦을 때도 주로 웅거를 해서 닦습니다. 오늘같이 높아서 이 층 높이 장대를 한 삼 미터, 사 미터 연결했을 때는 이 무어맨 스키지가 해보면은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물을 긁어 내릴 때 각도에 따라서 물 긁히는 게 다르기 때문에 퀄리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스키지 어떤 게 좋은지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현장에 따라서 다릅니다. 전문가는 한 가지면 써서는 안 되고 세 가지 정도는 이렇게 갖춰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스키지만 해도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한 열 개 정도는 됩니다. 이렇게 써보면은 현장에 맞게 어, 스키지를 달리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청소는 빨리 깨끗이 하는 게 결국에는 돈이기 때문에 장비는 나에게 맞게 최적화된 게 내 손에 맞게끔 장비를 개조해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한 공정에 몇 초라도 아끼면은 결국엔 그걸 일 년으로 계산할 때는 나에게 금전적인 이익을 주기 때문에 공구는 내 손에 맞게 어, 업그레이드 시켜서 사용하면 좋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은 잘 표시가 나지 않지만은 이 유리 지금 안에 결로가 있습니다. 결로가 있는 게 아니고 결로 때문에 유리가 부옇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 육안으로 잘 모르는 분들은 이 유리가 한 장인 줄 아시지만 사실 두 장입니다. 유리, 유리와 유리를 겹쳐서 봉합을 했기 때문에 데미지를 주는 건 좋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에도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어, 유리 압착기로 빼는 방식이 어, 잘못하면은 이런 현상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제가 유리를 압착기로 빼서 하는 분들이 잘못됐다고 말하지는 않겠지만은 이렇게 데미지를 주면은 어, 이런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유리가 자체 공장에서 불량인지 어, 유리 압착기로 해서 시공하다가 데미지를 줘서 틈이 생겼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유리와 유리 사이에 부옇게 얼룩이 있습니다. 이런 유리는 교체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다른 유리는 괜찮은데 보니까 이 내창 쪽 유리 한 장만 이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청소는 유리 닦고 창틀 닦고 방충망 세척까지 청소를 합니다. 사실 유리창 닦기도 힘들지만 방충망 세척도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왜냐하면 세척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청소업체 누구든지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세척을 못하느냐? 창틀에서 분리 후 세척을 하고 다시 체결하는 작업을 못합니다. 더군다나 지금처럼 이 방범 방충망입니다. 고구려에서 나온 거 상당히 무게도 무겁고 탈거 방식을 모르면은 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청소업체들이 이 방충망 세척을 못하는 겁니다.